사철나무. 겨울에도 의연하게 푸르름을 간직한 채 지내는 나무들이 있다. 바로 우리가 흔히 상록수라 부르는 늘 푸른 나무들은 대부분 소나무나 향나무 같은 침엽수나 잎이 넓은 활엽수 가운데서도 상록수인 나무가 있다. 바로 녹나무, 가시나무, 돈나무와 같은 나무들인데 섭섭하게도 이들 대부분은 남쪽 지방에서만 자라 중부 지방에서는 화분에 심어 집 안에 들여놓아야만 그 짙푸른 잎의 싱싱함을 느낄 수 있다. 그러나 드물기는 하지만 추위를 견디어 우리 곁에 항상 함께 있는 상록 활엽수가 있는데 그중 대표적인 것이 사철나무이다. 사철나무는 우리와 친근한 나무이다. 사실 이 사철나무가 자생하는 곳은 중부 이남의 바다가 바라다 보이는 곳이어서 추위에 강하다고 할 수 없지만 그래도 푸른 잎을 매단 채 겨울을 보내는 일쯤은 문제없는 듯하다. 사철나무는 남쪽 제주도에서부터 전라도, 경상도, 경기도는 물론 강원도와 북쪽으로 황해도까지 올라간다. 그 많은 상록수 가운데 바로 이 나무에 사철나무라는 이름을 붙인 것을 보면 상록수를 대표하는 나무인가 보다. 우리나라 외에 일본과 중국에서도 볼 수 있으니 아시아의 상록수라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꽃말도 변함없다이다. 사철나무는 노박덩굴과 사철나무 속에 속하는 상록 관목이다. 사철나무 속의 학명은 유니무스인데 이 이름은 옛 그리스어로 유와 오노마의 합성어인 유노마란 단어에서 유래되었다고 한다. 이 사철나무 속에 속하는 식물이 우리나라에만도 15종이 자라고 있는데 사철나무와 줄사철나무, 섬회나무를 제외하고는 모두 낙엽성이다. 상록성으로 사철나무와 그 모양이 매우 비슷한 줄사철나무는 줄기에서 뿌리가 내려 다른 물체에 붙어 올라가며 자라는 것이 다르고 섬회나무는 줄기가 사각인데 비해 사철나무는 원형이다.
사철나무는 다 자라면 3m까지 크고 경우에 따라 6m까지 자라기도 한다. 새로 난 한 살짜리 줄기는 녹색이지만 나이가 들면서 점차 흑회색으로 변한다. 새로 난 한 살짜리 줄기는 녹색이지만 나이가 들면서 점차 회흑색으로 변한다. 줄기에 마주 달리는 달걀 모양의 잎은 대부분 상록수가 그러하듯 가죽처럼 두껍고 질겨 혁질이라고 부르고 반질반질 윤이 난다. 길이는 손가락 두 마디 정도이다. 여느 꽃처럼 노랗고 빨갛고 희지 않으며 결코 화려하지는 않아도 마냥 싱그럽게 느껴지는 사철나무 꽃을 기억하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봄이 가고 여름이 시작될 무렵이면 사철나무는 가지와 잎 겨드랑이 사이로 꽃자루를 드리우고 5개에서 12개 정도의 작지만 많은 꽃을 피워낸다. 꽃의 빛깔이 흰색에 노란색과 녹색을 조금씩 섞어 놓은 흔하지 않은 색이어서 더욱 신선하다. 꽃이 아무리 작아도 자세히 들여다보면 꽃이 갖추어야 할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다. 오리 주둥이처럼 삐죽이 튀어나온 한 개의 암술을 가운데 두고 네 개의 수술이 사방으로 달리고 그 사이사이로 앙증스런 꽃잎이 네 장씩 마주 달린다. 꽃밥의 색은 진노랑이다. 가을이면 달리는 열매는 매우 특이하다. 둥글기도 모나기도 한 불그스름한 열매가 익으면 열매의 껍질이 네 개로 갈라지고 그 사이로 맑고 밝은 주황색의 옷을 입은 종자가 나온다. 벌어진 틈으로 매달린 이 종자의 모습이 녹색의 잎새와 잘 어울린다. 새들도 좋아할 듯 싶다. 사철나무와 비슷하게 생긴 형제들이 몇몇 있는데 사철나무의 변종들이다. 자생하는 종류 가운데에는 잎이 좀 더 큰 무른나무, 잎이 더 둥글고 크며 끝이 뭉툭한 넓은 잎 사철나무, 길이는 길고 너비는 좁은 긴잎 사철 등이다. 이외에도 사람들은 잎에 인위적으로 무늬를 만들어 낸 원예 품종들이 있다. 녹색 바탕의 잎 가장자리에 흰 줄무늬가 있는 것을 은태사철, 흰 반점이 있으면 흰 점사철, 노란 줄이 가장자리에 있으면 금태사철, 황금색 무늬가 잎의 중앙과 엽벽 및 줄기에 생기면 금사철, 전체적으로 노란 무늬가 많으면 황금사철, 황록색 반점이 있는 것은 황록사철이라고 부른다. 그 밖에 앞에서 말한 덩굴성 줄사철나무에 노란 무늬가 있으면 금빛 줄사철, 흰 무늬가 있으면 은빛 줄사철이다. 이처럼 여러 원예 품종이 있는 것으로 짐작할 수 있듯이 사철나무는 주로 조경수로 이용된다. 아무리 작은 정원이라도 사철나무가 빠지는 경우는 거의 없을 듯하다. 상록, 낙엽, 침엽, 활엽, 교목, 관목을 골고루 배치하려는 정원 설계사들의 배려도 한몫했겠지만 한번 심어놓으면 특별히 가꾸지 않아도 잘 자라는 사철나무의 강인함이 그 이유인 듯 싶다. 사철나무는 뿌리에서 많은 새 줄기가 기세 좋게 자라 둥글게 퍼지며 아름다운 나무 모양을 만들어간다. 예전에 살던 집 마당에는 사철나무가 한 그루 서 있었는데 어른 키보다 더 자라고 동그랗고 곧게 다듬어져 마치 큰 물레방아가 돌고 있는 모양을 하고 있어 우리 집 자랑거리의 하나였다. 그러나 이렇게 한 나무를 크고 정성스럽게 다듬어 길러도 좋지만 그보다는 사철나무를 촘촘히 심고 가지런히 다듬어 생울타리로 만들었을 때 더욱 인상적이다. 특히 차가운 계절에 더구나 눈이라도 내리고 난 후면 하얀 눈이 덮인 초록잎에 간간이 남아있는 붉은 열매의 앙증스러움이 보태져 사철나무 산울타리는 단연 돋보인다. 더욱이 습지나 건조한 곳에서 모두 잘 자라고 햇빛을 좋아하지만 그늘에서도 잘 자라며 공해에 대한 저항력도 아주 강하다. 특히 바닷바람과 소금기에 강하여 바닷물에 닿아도 피해를 입지 않는다고 하니 기르기 쉬운 좋은 나무임에 틀림없다. 이 사철나무의 훌륭한 점이 알려져 이미 1800년에 영국에 소개되어 특히 남부지방에 많이 식재되어 있으며 미국에 소개된 시기는 정확히는 알려져 있지 않지만 캘리포니아주에는 100여 년 전부터 바닷가의 정원수나 울타리로 심었다는 기록이 있다. 사철나무의 껍질은 한방에서 이뇨강장제로 쓴다.
사철나무의 중국식 이름을 우리나라에서나 일본에서나 두중 또는 동청으로 잘못 쓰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바로 한방에서 이용하다 생긴 오해의 결과이다. 그 사연을 알아보면 중국에는 강심제로 쓰는 두충나무와 동청이 있는데, 이 나무들이 귀하여 그 대신 사철나무를 약으로 쓰다 보니 혼동을 가져온 것이다. 산림 경제에서도 사철나무를 일컬어 두중, 동청, 겨우살이로 기록하고 있으며, 일본에서는 화두중, 두중이라 부르고 진짜 두충나무는 당두중이라고 불러 구분하기도 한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지방에 따라서는 사철나무를 겨우살이나무, 무른나무, 개동굴나무, 동청 등으로 부른다. 서양에서는 evergreen spindle tree라고 한다. 사철나무의 줄기는 아주 질겨 이 껍질을 벗겨 꼬아 튼실한 줄을 만들기도 했다. 사철나무는 아주 오랜 세월을 우리 땅, 우리 곁에서 함께 살아온 나무이다. 그럼에도 전해 내려오는 솔깃한 이야기 하나 없는 것이 못내 서운하다. 지은이에게도 물레방아 같은 사철나무가 자라던 옛집에 대한 추억이나 울릉도의 외딴 마을 돌담 위로 풍성하게 피어있던 사철나무 꽃들과 바다 냄새가 생생하듯 모든 이들의 가슴 속에 간직된 이 나무의 사연이 정겨운 전설 하나로 만들어져 떠돌았으면 싶다.